이 구 다시 외야 쪽으로 타구를 보냈습니다. 우측 깊숙합니다. 우측 깊숙해요. 떨어집니다. 담장 맞았어요. 자, 문현빈은 홈으로, 그리고 노시환은 삼 루에서 어, 공파울이 빠졌어요.
어.
노시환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. 채은성 삼 루까지 이렇게 두 점을 더 올리는 한화이글스. 캡틴 채은성이 팀을 잠실로 이끌고자 합니다.
자, 지금 타구는 채은성 선수 이제 삼성의 외야수와 내야수를 릴레이하는 과정에서 볼이 빠지면서 한화가 지금 한 베이스 그리고 한 득점을 더 만들어냈습니다. 자, 펜스를 바로 하단에 맞고 떨어졌고 여기서 이제 이 루 송구하는 과정에서 볼이 빠지면서 한 점을 더 내주고 있는 삼성의 모습이고요.
아, 채은성 선수는 삼 루 베이스가 빈 걸 인지를 하고 바로 어, 진루를 합니다.